김남윤 씨, 밥 먹으러 오세요. 밥 먹으러 오세요. 아이고, 잘 온다. 밥 먹을 거예요. 밥을 먹어봅시다. 표정이 안 좋은데.
안녕하세요, 담윤이네입니다. 주말이 돌아왔습니다.
숟가락 줘. 불자. 호.
성질 급한 담윤이는 빨리 밥을 달라고 성질을 냅니다. 열심히 이유식을 시키고 있는 아빠.
이야? 오늘은 삼락공원에 가가지고 또 킥보드 탈 거예요. 저번 주에 재밌었지? 응, 많이 재밌었지? 또 가가지고 타자.
요즘 다시 잘 먹기 시작했습니다. 시기가 왔다 갔다 하는가 봅니다. 지나가다가 발가락이 찍힌 아내. 엄청 아파하고 있는데
<laughs> 엄마 보다 안 돼, 웃어. <laughs> 김남윤이 F잖아. F 아니었어. 엄마가 아픈데 임마. 웃어.
복수한다, 김남윤.
오전에는 킥보드를 타고 오후에는 키즈 펜션에 갈 예정입니다. 아내가 블로그 체험에 걸려서 가게 되었습니다. 이제 킥보드를 타러 가보겠습니다.
담윤아, 우리 동네에서 타는 데를 한번 찾아보자. 차 타고 나가려니까 이게 부피가 너무 커가지고 힘드네. 어? 해봤을 거야. 오, 잘 쓴대, 김남윤. 하하. <laughs>
탈 생각에 신이 난 것 같습니다. 감탄사를 남발하는 담윤이. 바다를 보고 조용해집니다.
담윤아, 우리 동네가 되게 부산부산스럽지?
영화에서 많이 나오는 곳입니다. 차는 거의 안 다니는데 배에서 매연도 나오고 생선 비린내도 좀 나서 다음에는 오지 않을 것 같습니다. 약 20분을 달려서 항만공사까지 왔습니다. 내부에 벤치도 있고 차도 다니지 않아서 담윤이가 놀기에 좋은 곳인 것 같습니다. 담윤이가 좋아하는 잔디와 자갈도 있었습니다.
담윤아, 또 돌 가지고 놀아요. 풀에서 놀자, 풀. 담윤, 안 들려요 또.
집중한 담윤이는 아무리 불러도 대답이 없습니다.
야야야야, 너무 들어가지 마.
이번에는 물에 있는 자갈에 눈이 돌아갔습니다. 안 잡고 있었으면 들어갔겠죠?
여기는 담윤이가 좋아하는 물이랑 돌이랑 같이 있네. 담윤 엄청 좋겠네. 아빠 운전을 너무 잘했어요, 김담윤 씨. 저기요, 저기요, 눈을 못 뜨겠어요. 집에 빨리 모셔다 드릴게요.
신나게 놀아서인지 가는 길에 잠이 들었습니다.
좀만 자세요. 오늘 와이프 블로그 덕분에 또 키즈 펜션 갑니다. 밀양 아이리움 갑니다. 담윤,
그러면 내가 카시트를 타야지 출발을 해요.
요즘 카시트 태우기가 너무 힘듭니다. 이 녀석 요령이 생겨서 태우려고만 하면 엉덩이를 쑥 위로 내뺍니다.
내가 치워.
결국 제가 내려서 카시트에 태우고 출발했습니다. 엄청 용을 쓰더니 잠이 들었습니다. 나오려고 울고 용쓰고 장난이 아니었습니다. 기본적으로 30분 넘게는 우는 것 같습니다.
저거 봐. 물이 콜콜콜콜콜콜 콜콜콜콜콜콜. 우와. 담윤 이제 비가 많이 와가지고 물이 엄청나요. 맞지? 우와.
흐르는 물을 보는 것을 좋아하는 담윤이는 한참을 바라보았습니다.
가봐. 니 가벼워서 갈 수 있겠다, 담윤아. 아빠는 못 가겠는데. 오, 오,
겁이 없는 담윤이는 그물망 위로 걸어갑니다.
오. 아빠 잡아줄까? 가봐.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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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라왔어.
호들갑 떠는 아빠.
아, 올라왔어. 옳지? 어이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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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이구. 괜찮아요. 괜찮아요. 옳지, 일어나. 옳지. 그렇게, 그래, 그렇게 하는 거야. 넘어지면 일어나고 그러는 거예요.
오늘도 담윤이에게 하나를 배우네요.
담윤이 앞으로는 못 오지. 맨날 뒤로 가지. 앞으로 와봐, 담윤아.
방금 넘어진 게 아팠나 봅니다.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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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가르쳐주지도 않았는데 손을 바닥에 먼저 짚고 내려옵니다. 이번에는 미끄럼틀을 타러 왔습니다.
또 너만의 방식으로 올라갈 거야. 길은 길이 아니야. 다른 사람이 가는 길은 길이 아니야. 네가 가는 길이 길이야.
저기를 저렇게 넘어갈 생각인가 봅니다.
어?
매달려서 온몸에 힘을 줍니다. 성공한 자의 표정.
어?
만족스러운가 봅니다.
올라갈 수 있나니?
더 이상 올라가지 않고 내려옵니다.
자, 거기서 내려 그래.
물에 들어가기 전 준비해야 하는 담윤이.
우리 들어가자.
팔 빠진다, 오빠 조심.
들어가자.
재미있었는지 자기 발로 들어가려고 합니다. 준비운동 끝!
왜? 김담윤.
담윤이보다 더 신난 엄마 아빠.
재밌다. 그렇죠. 와.
물장구를 금방 따라합니다. 담윤이와 엄마의 물장구 싸움.
엄마를 공격하라.
아빠가 담윤이를 도와줍니다.
뭐 어떡해요?
반격하는 엄마. 10개월 아기한테 엄청난 물을 뿌려댑니다. 당황한 담윤이.
뭐 왜? 뭐 이러는 거야? 아, 슈.
재미있게 물놀이를 마쳤습니다.
한 바퀴 돌아봅시다. 슈. 냠냠냠냠. 그거 먹고 밥도 먹을 수 있겠다, 담윤아.
물놀이를 끝내고 배가 고파서 저희 먼저 밥을 먹었습니다. 그동안 담윤이에게 삶은 계란을 주었는데 냠냠냠 거리면서 아주 잘 먹습니다.
냠냠냠냠. 아! 아! 아, 힘주지 마, 힘주지 마.
요즘 몸에 힘주는 거에 재미 들었습니다.
요즘 이렇게 밥 뭐 먹을 때마다 힘을 줘. 아, 힘주지 말라니까. 담윤이가 엄마 손으로 입술을 찍었어요.
가, 엄마한테 오지 마.
엄마 단단히 화가 났어요. 담윤이는 엄마한테 가고 싶은데 엄마가 못 오게 해요. 발을 동동 울어요.
엄마한테 와라.
슬퍼요. <laughs> 싫어, 싫어. 찍는 거 싫어. 우는 거 찍는 거 싫어.
촬영을 거부하는 담윤이. 콧물 눈물 장난이 아닙니다. 다시 간 담윤이를 거부하는 엄마.
어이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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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서러워. 우리 애기 서러워. 어이구, 서러워. <laughs> 뭐 하는데?
저는 부른다고 바로 달려갑니다.
누가 때려놓고 시켜. 아빠가 때렸지. 담윤이 잘못한 거 없지.
엄마 있어.
아빠가 그랬지. 담윤이 잘못한 거 없지. 아빠가 담윤이한테 누명 씌우는 거지.
극적으로 화해한 두 사람, 다행입니다.
너 템포 들고 있어, 근데.
아빠가 엄마한테 쓸 말리는
다음날 아침.
담윤아, 일어나자마자 뭐 하는 거예요? 네? 잠이 오지 아직까지. 어디가 어디가?
일어나자마자 돌아다니기 시작한 아들. 나가자고 하는 것 같습니다. 담윤이가 태어나고는 늦잠을 잘 수가 없습니다. 아침 산책 나왔습니다. 공기가 엄청 맑습니다. 어렸을 때는 공기가 맑다는 게 뭔지 몰랐는데 나이가 들수록 알게 되고 이런 자연이 더 좋아집니다.
안에 엄청 잘 해놨네. 물 봤어. 물 흐르는 게 좋아, 담윤아. 신기해.
자세를 잡고 물멍을 때리는 담윤이. 산책 나오기를 잘 한 것 같습니다.
길가에 상추가 자라고 있습니다. 이거 상추 맞죠? 신기한 일이야.
담윤 아니야, 들어가면 안 돼.
바닥을 왜 치는 걸까요?
맞네.
담윤이는 아주 자세히 그리고 오래 물멍을 하였습니다. 그리고 퇴실 전 아빠랑 둘이 신나게 물놀이도 하였습니다. 아침 산책과 물놀이 덕분에 타자마자 잠이 들었습니다. 이렇게 잠이 금방 들 때면 뿌듯합니다. 왜냐면 재미있게 잘 놀아주었구나 라는 생각이 들거든요. 확실히 밖에서 노는 날이랑 집에서 있는 날이랑 잠드는 시간이 다르거든요.
김담윤.
여기는 담윤이 고모 스튜디오입니다. 이번 달에는 담윤이 500일이 있어서 기념사진을 찍으러 왔습니다.
오빠 날라갔지 기분.
기념일마다 사진 찍으러 왔는데 어색한가 봅니다. 멀뚱히 서 있기만 합니다. 이제 움직이기 시작합니다. 어색함을 풀기 위한 간식 타임. 담윤이 고모부가 맛있는 과자를 주는데
먹어. 냠냠냠냠.
뭔가 마음에 들지 않는 것 같습니다.
냠냠냠냠. 안 먹을 거야.
시작된 포토타임. 담윤이를 웃기기 위한 성인 4명의 재롱이 펼쳐집니다. 다행히 잠을 자고 와서인지 기분이 좋은 아들. 오늘 엄청 잘합니다. 진짜 차에서 잔 게 신의 한 수였던 것 같습니다. 두 번째 컨셉입니다. 이번에도 잘 웃는 담윤이. 결과가 아주 기대됩니다. 사진 잘 찍고 집으로 향합니다. 저는 무슨 생각을 하는 걸까요? 너무너무 궁금합니다. 얼른 말을 했으면 좋겠습니다. 요즘 이불놀이에 빠졌습니다.
담윤 있지. 어?
밖에 나갔나 봐.
우리끼리 나가야 되나?
우리끼리 나가자, 오빠. 안 되겠다.
어, 담윤 거기 있었어. 난 나갈 거야. 어, 나갈까.
담윤아, 카페 왔어요. 태종대 전망 카페예요. 우와. 우와지.
담윤이가 우와 라고 감탄한 오천뷰입니다. 주말에는 오기 힘든 곳입니다. 다행히 평일이고 비가 와서 사람들이 없는 것 같습니다.
열심히 보고 있어.
아직도 눈을 떼지 못하는 아들. 통창이라 이것저것 본다고 눈이 계속 움직이네요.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좌충우돌 담윤이의 성장 스토리.
맛있어.
또 보러 오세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